당신이 그들을 대하는 것과 같은 존경을 되돌려줄 것이다. 안녕하세요, 북만남. 아직도 가야 할 길 엠스카페 두 번째 시간. 사, 사랑이란 무엇인가? 훈육이란 인간의 정신적 발달을 위한 수단이다. 훈육의 뒷받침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무엇이 훈육에 관심을 갖게 하며 훈육할 원동력을 주는지를 살펴보려 한다. 그것을 사랑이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훈육을 하는 원동력, 그게 사랑이다. 저자는 사랑을 자기 자신이나 타인의 영적 성장을 도울 목적으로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는 의지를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 성장, 영적 성장. 저자는 고등학교 졸업반이 될 때까지 학교 버스를 못 타, 못 타고 엄마가 매일매일 차를 태워줬던 아이의 상담 사례를 가지고 사랑하는 행동이라고 포장되어 있는 이 행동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인 것처럼 보이는 행동이 사랑이 아닐 수 있음을 알려주어야 했다. 내담자인 그 청년에게 그 청년의 소심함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청년의 소심함은 어머니의 잘못된 사랑으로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어머니가 고등학교 졸업반이 될 때까지 학교 버스를 못타게 하고 매일 엄마가 태워줬다는 거예요. 차로. 엄마, 엄마는 정말 저를 사랑했어요 라고 말하는 그 청년에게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야기해 주어야 했었다라는 이야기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는 과정이란 진화의 과정이기 때문이다. 자기 한계를 성공적으로 확대시켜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이전보다 더 큰 존재로 성장할 것이다. 사랑은 타인을 성장시키는 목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기 훈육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자기 자녀에게 제대로 훈육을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기를 선택해야 한다. 사랑에 빠진다는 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어, 이 내용들은 보면 어, 사랑이 아닌 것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와요.
의존성을 경계하라. 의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것을 사랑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건데요. 여기서는 지금 기생이라고 나와 있어요. 기생. 기생이지, 당신이 말하는 것은 기생이지 사랑이 아니에요. 생존을 위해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면 당신은 그에게 기생충과 다름없습니다. 당신의 관계에는 선택도 자유도 없습니다. 그것은 사랑이기보다는 필요의 문제입니다. 사랑이란 선택의 자유로운 실천입니다. 서로가 없어도 잘 살 수 있지만 함께 살기로 선택할 때 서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의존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착각한다는 거죠. 수동성 의존적 성격 장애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어, 스스로 우리는 각각 독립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훈련하는 것. 아내의 역할과 남편의 역할이 나뉘어져 있지만 어떨 땐 한 번씩 남편이 아내의 역할을 하고 아내도 한 번씩 남편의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부부 각자가 서로를 잃게 될 것을 대비해서 스스로 훈련하는 것이다. 수동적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상대를 잃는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일이라는 거죠. 수동적 의존은 사랑의 결핍에서 시작되었다. 수동적 의존이 있는 사람은 내적 공허함은 유년기에 필요로 했었던 부모의 애정과 관심, 충분한 보살핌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결과인데요. 사랑과 보살핌을 받은 아이는 마음속 깊은 곳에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자신이 스스로에게 진실한 사랑과 보살핌을 받을 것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마음속 깊이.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 누군가에게 의존한다라는 거죠. 의존성은 사람들로 하여금 상대방에게 치열하게 애착하도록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한다는 거죠. 의존성을 사랑이라고 착각한다. 그러나 실제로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사랑과 정반대다. 처음 그것은 부모의 사랑의 결핍에서 시작되었지만 어, 그 영원한 사랑을 실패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부모의 사랑의 결핍에서 시작되었지만 그게 계속 실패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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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나간다는 건데요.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추구하게 하며 성장하기보다는 어린아이로 퇴행하기를 부추긴다. 자신과 타인의 자유로운 해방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정에 빠뜨리고 압박하고 의존성보다는 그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관계로 가버린다라는 겁니다. 사랑이 없는 애착에 대한 이야기.
상대가 자기 의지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다른 사람이 자기와 다르기를 바라는 것이 사랑의 특성 중 하나다. 진실한 사랑의 특성 중 하나다. 다른 사람, 이 세상에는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을 수 없거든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나와 다 달라요. 다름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이 사랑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필요한 양육 방식은 영적 성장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랑을 자기 희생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한 또 가족 상담 사례가 나왔는데 어느 한 목사님의 가족 사례가 나왔어요. 온 가족을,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가족들을 아이로 취급했다는 거고, 그 목사님은 계속 그 가족들의 뒤치다꺼리를 하고 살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상담을 받고 자신이 나쁜 놈처럼 보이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각자가 스스로 다 독립할 수 있도록 그런 선택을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가족들이 굉장히 화를 냈대요. 아빠가 왜 갑자기 변했냐고, 남편이 왜 갑자기 변했냐고 굉장히 화를 냈지만, 하지만 그 위험을 감수해서 이제까지 잘못 이끌어왔던 그런 의존성의 관계를 다 끊어, 끊음을 선택했다라는 것. 사람들이 자기 희생을 사랑이라고 오해한다. 아니다. 그리고 사랑은 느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사랑이란 행위로 표현될 때 사랑이다 라고 정의 내리고 있어요. 사랑이란 행위로 표현될 때 사랑이다. 관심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이 사랑이다. 이게 제가 줄 그어놓은 부분, 두려움에 맞서 나아가는 용기. 이 세상에는 저자가 뒷부분에도 나오는데 게으름을 사랑의 반대라고 정의 내려요. 게으름. 그러니까 자신의 확장이나 게으름의 타성과 싸우면서 움직여 나가는 노력, 두려움에 맞서 나아가는 용기. 그렇게 보면 사랑은 일종의 노력과 용기다라는 거죠. 사랑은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시도하는 노력, 시도하는 용기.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 그의 성장에 관심을 가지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으로 어떤 게 있냐면요. 가장 평범하지만 중요한 건 말을 들어주는 것, 경청입니다. 말을 들어주는 것.
그러면서 저자는 어린아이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얼만큼 힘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어린아이의 말을 잘 들어주어야 하는 중요성을 이야기해요. 아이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얻는 것은 대화가 아니라 친밀감이다. 그렇게 들어주는 척이라도 하면 그들이 원하는 함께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잘 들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잘 들어주어야 돼. 제가 또 이걸 읽으면서 반성했던 게, 우리 둘째가 엄마 내 말 듣고 있어 막 이런 말 잘 하거든요. 당신이 그들을 대하는 것과 같은 존경을 되돌려줄 것이다. 부모를 존경하는 아이들은 부모가 그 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특별하게 대해주었기 때문인데요. 그 가장 기본은 뭐다? 이야기를 들어주는 겁니다. 존중이 존중을 창조하고 사랑이 사랑을 낳는다. 진심으로 듣는 것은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진심으로 듣는 것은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경청. 음. 그래서 이렇게 노력. 그러니까 아이를 말을 잘 들어주는 거, 배우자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거, 진심으로 들어주는 거, 있는 일이라는 거지만 그것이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저자는 이야기. 사랑이라는 모험. 사랑이라는 것은 용기를 이야기하는데요. 용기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두려움에 저항하고 싶은 마음과 싸워 미지의 미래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다. 용기라는 것은 두려움이 없어서 용기를 내는 것이 아니고요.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저항하고 싶은 마음을 싸워가지고 미래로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모험, 독립, 아까 의존성, 의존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각자가, 각 모두가 독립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거나 성장하면 기쁨과 함께 고통의 대가를 치른다. 그러니까 나아간다는 건 성장의 기쁨도 있지만요. 나아가기 때문에 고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본질은 변화고요. 삶과 성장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결혼을 선택, 우리는 아이를 낳는 것을 선택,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당연히 두렵죠. 기쁨만 있는 게 아니라 고통도 있습니다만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아이를 낳았다고 해서 그 아이가 나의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 아이를 사랑할수록 그 아이를 독립적으로, 남편을 사랑할수록 남편을 독립적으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성장을 위한 모험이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 때문에 사랑이라는 모험, 헌신. 여기서 자신이 이제 심리치료를 하는 정신과 의사인데요. 장기 치료 환자를 맡을 때면 자신의 역할이 너무 커서 놀란다라는 건데요. 몸서리 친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 심리치료사는 부모가 자녀를 순수하게 사랑하듯 수준 높은 의식과 강한 책임감으로 새 환자와의 관계를 임해야만 한다. 예, 저자는 어, 모든 정신장애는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정의 내리고, 충분한 사랑을 해주어야 하는데 그렇게 저항하는 환자에 대해서 이 사례가 나옵니다. 사랑은 훈육되는 것이다. 자기 훈육의 힘은 사랑에서 나오며 이것은 의지의 한 유형이다. 자기 훈육은 사랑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이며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자기 훈육에 따라 행동한다. 사랑은 분리다. 아까 각자가 각자가 독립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분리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리고 사랑은 정신치료다. 아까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랑은 그 아픔을 치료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사랑과 보살핌을 받은 아이들은 마음속 깊이 자신이 사랑받을 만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한다. 앞으로 나아가거나 성장하면 기쁨과 함께 고통의 대가를 치를 것이다. 우리는 고통이 두려워서 이런 기쁨과 성장을 포기할 수는 없겠죠. 삶의 성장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저의 영상 들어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북만남 태림이었습니다.